자, 필자의 주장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실질적으로 주장이나 목적이나 요지를 읽어가는 문장은 첫 번째 문장하고 마지막 문장만 읽어본다겠어요. 이해되셔요? 그랬죠? 근데 좀 더 이제 디테일하게 간다면 첫 번째 문장을 보고 무슨 말이 나올 건가를 한번 유추해 본다겠죠? 그 다음에 접속사나 연결사가 있으면 또 파악해 보고요. 자, 처음과 마지막 문장을 보면서 우리가 저자의 견해를 찾자고 했어요. 알겠지? 모르면 무조건 첫 번째 문장, 마지막 문장에서 많이 나오는 단어만 찍으시면 돼. 됐습니까? 음, 들어갑니다. We all travel different roads. 자, 우리는 각자의 다른 길들을 여행합니다. To our unlimited destination. 자, 어떻게? 제한되지 않은 이런 목적을 향해서요. 그렇지만 no one reached the end. 어떤 사람도 no one 밑줄 쳐요. No one. 그러니까 one이 주어 자리에 있으면 못 많은 사람들이라 했지. 어떤 사람도 reach the end. 이 종결부에 도착하지 못해요. Without facing some forms of adversity. 자, adversity. 자, 어떤 형태의 역경 없이 역경에 facing, 직면하지 않고는 이런 게 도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치? 그럼 우리 이게 추리할 수 있지? 그치? 끝난 거야. 이런 쉬운 문장은. 됐지? 그럼 마지막 문장 바로 가는 거야. 그래서 remember 나왔어요. remember. 자, 명령문이 나왔으면 거기가 무슨 문장이다? 주제 문장이라. 기억하세요. 뭘 기억하세요? 그리고 there are really no problem. 마지막 문장 볼게요. 실제 문제는 있다, 없다? 없다. 그리고 단지 뭐만 있다? 기회만 있다. 어떤 기회냐? Which is가 생략됐어요. Waiting to be recognized. 인정되어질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기회만 필요하다 이거야. As a solution, 해결로서. 뭐? By the person of wisdom. 사람의 지혜에 의해서 자, 해결될 때까지 어, 해결로서 인정받기까지 기다릴 수 있는 기회만이 잠깐 필요합니다. 라는 문장이지. 됐어요? 자, 모든 게 다 역경이 필요한데, 자, 기억하세요. 여기서부터 읽어주면 좋겠죠. There are no real failure in life. 삶에서 진정한 실패는 없습니다. 단지 결과만 있을 뿐입니다. There are no true tragedy. 자, 뭐가 진정한 비극이란 건 없습니다. 단지 모든 게 다 교훈이라는 거야. 좋은 말 나왔죠? 화장실 가면 항상 이런 말 있죠? <laughs> 화장실 단어 읽은 거 같지 않니? 그지? 화장실에 가면 우리 감동받고 나와요. 그지? 오늘 뭐 어제 오늘의 오늘의 하루는 어제 죽은 자가 그토록 갈망했던 뭐 그 하루다. 와, 나 그거 읽고 감동 완전히 뻑 갔어요. 그래, 나도 열심히 살아야지. 화장실에 잠깐 있을 때 뿐이었어. 나오니까 잊어먹었어. 음.
맞지? <laughs> 내 말이 맞았지? 어, 화장실에 있는 것 같아. There are really no problem. 자, 어, 문제란 거 없습니다. 단지 기회만 있습니다. 기다리면 되는 기회야. 이 기회들은 기다리고 있다는 거야. To be recognized. 인정받을 때까지. 됐어요? 음. 뭐로써? 해결 포인트로서. By the person of the wisdom. 지혜로운 사람들에 의해서. 자, 하도 구문을 많이 했기 때문에 완전하게 어려운 구문 아니면 설명해주고 그냥 넘어갈 거예요. 이해되죠? 음. 자, 어떻게 본다? 이 문장은 첫 번째 글과 마지막 문장만 보고 해결 포인트 어, 답을 찾아갈 수 있죠? 음. 자, 이렇게 이제 해석, 그 모의고사 해설로 가니까 굉장히 쉬워. 풀 때는 이 압박감들이 장난이 아니었는데, 그죠? 천천히 푸세요, 천천히. 아시겠어? 다음에 새로운 게 나와서 내가 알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 내가 읽어야 할 포인트를 못 읽고 넘어가면 다음에는 안 나와. 알겠어요? 여러분 어떻게 읽어간지 알아? 준비 땅 하면 음, 음 이렇게 읽고 뭔 말인지 몰라. 그냥 나오겠지. 같이 끝까지 가서 다시 올라가. 그지? 그러지 말라고요. 풀 수 있는 문장을 내가 원하는 점수대를 정하세요. 내가 이번에 몇 점까지 맞아봐야 되겠다. 점수대하고 나올, 내가 풀 수 있는 문제만 가지고 정확하게 푸세요. 알겠지? 풀 수 있는 문장을 열두 문제를 풀어서 맞았어 다. 육십 점이잖아. 네 문장 찍어서 두 문장 맞으면 칠십 점이잖아. 알겠어요? 여섯 문장 찍어서 세 문장 맞으면 칠십오 점이잖아. Thank you잖아요. 근데 급하게 맘먹으면 아는 것도 다 틀려버린다. 음, 시험장 나오면 그래. 시험장 나오면 아, 이거 왜 틀렸지? 제발 그러지 않기를. 알겠죠? 평온한 상태를 가지는 게 이기는 지름길입니다. 알겠죠? 우리가 남들보다 많이 했어. 구문도 했고 단어도 했고 다 강의할 만큼 했어요. 알겠지? 니네를 믿어. 니네를. 알겠어? 너네를 못 믿으면 안 돼.